가자. 어.
오늘 밤이 좋구나. 가자. 아니, 잠시만요. 아니, 누가 안동을 낮에만 여행이 가능하다고 했습니까? 그렇다면 굉장히 섭섭합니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지금부터 밤에만 느낄 수 있는 안동의 밤 정취를 감상하러 가시죠.
해가 졌다고 집에 가실 건가요? 이 무슨 섭섭한 말씀. 해가 지면 안동 곳곳에서 새로운 문화가 열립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도산서원. 이맘때만 볼 수 있는 도산서원의 밤.
제 뒤로 보이는 저 나무가 이 도산서원의 명물 중 하나인 버드나무인데요. 이 수령이 무려 사백 년이 넘었다고 합니다. 야, 이렇게 또 야간에 보니까요, 색다른 매력을 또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슬슬 도산서원에 살펴보러 가볼까요?
밤에 만나는 도산서원 제대로 즐기는 방법 첫 번째, 밤 정취에 어울리는 조명을 즐겨라. 그리고 두 번째, 도산서원의 역사와 함께하는 테마극 감상하기.
야, 잠깐만요. 혹시 오늘 맡으신 역할이 어떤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용수사에서 온 정일이라 합니다.
아, 네. 아, 저도 괜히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좀 경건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아니, 그 보시면서 여기서 어떤 임무를 수행하고 계신 거예요?
농운정사에 대해서 사람들께 설명을 하고 제가 드린 설명에 대해서 문제를 내서 정답을 맞추시는 분들께 나무 목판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너무 참여를 잘 해주셔서 나무판이 계속해서 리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laughs>
이처럼 도산서원 곳곳에서는 테마극을 운영. 야간 개장 기간 동안 서원의 역사는 물론 관광객들에게 재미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이 야간에 도산서원 와보시니까 이 소감은 어떠세요?
밤에 이렇게 야경도 있고 이게 재밌는 이벤트도 하니까 오히려 더 재밌는 것 같고.
보는 것도 이쁘고 약간 가족끼리 다시 한번 와도 괜찮겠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이렇게 또 애국자분들을 만나게 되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니, 이 도산서원 야간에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오니까 야간에 왔다는 생각을 너무 잘한 것 같고 굉장히 몽환적이고 고즈넉하고 너무 좋습니다.
사원이랑 그 달빛이 잘 어울리 다 잘 어울려진 것 같아서 엄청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정취를 즐기며 도산서원을 감상하는 것도 잠시, 서원에 공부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이색적인 모습에 사람들 시선 집중! 달빛을 따라 도산서원은 경전 읽는 소리로 가득합니다.
이 과거에도 이 같은 곳에서 이 강학이 있었나요? 밤에?
이러한 그 행사들이 거의 밤에 했, 많이 진행이 되었었죠. 오늘 야간 개장에 오시는 우리 관광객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이 마루에서 어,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한 달에 두 번씩 일박 이일 동안 저희들은 이 마루나든지 저 동쪽 동제에서 어, 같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된 도산서원 야간 개장. 문화유산을 야간에도 즐길 수 있어 가을 이벤트 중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이 도산서원 야간 개장 어떠셨나요? 이때만 즐길 수 있는 도산서원의 이 밤 풍경을 느낄 수 있었던 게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안동의 밤 여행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디인지 궁금하시죠? 저만 따라오시면 돼요.
안동의 밤 여행 두 번째 장소. 야경이 매력적인 곳이자 밤에 걷기 좋은 여행지 중 하나인 월영교입니다.
달빛이 은은하게 비치는 다리, 이름도 멋지지만 이 실물이 이름보다 더 멋진 다리, 바로 월영교인데요. 어, 이렇게 밤이 되면요, 조명과 함께 조화를 이루면서 아주 멋진 풍경을 자랑합니다. 이야,
원희 엄마의 가슴 절절한 사연과 함께 사랑의 다리로도 유명한 월영교. 덕분에 늦은 밤에도 연인과 부부, 가족 단위로 찾는 사람이 많습니다.
여기 이 월영교 야간에 와보니까 어떠세요?
너무 예쁘고 또 많은 분들이 다 같이 공유를 할 수 있는 공간이니까 예.
분위기가 너무 좋아졌어요.
음, 미션 한번 해볼게요. 월영교란 무엇이다? 이렇게 우리 막내부터 생각했어요? 자, 월영교란
네. 힐링하는 공간이다. 달?
달. 깔끔하네요. 월영교란?
낭만의 장소.
아.
낮에는 분수가 나오고 때마다 열리는 축제와 밤 야경까지 더해 월영교는 안동 최고 여행지인데요.
이 월영교가 밤에 걷기도 좋은 다리이긴 하지만 제가 이 다리만 보여드리려고 한 게 아닙니다. 바로 이 다리와 그리고 저 멋진 달과 그리고 바로 이것입니다.
아름다운 색감에 눈을 사로잡고 야간 풍경까지 즐길 수 있는 달 모양 배. 야간에 월영교를 찾았다면 빼놓을 수 없는 필수 코스입니다.
안동의 밤을 즐겼잖아요. 문보트 타면서 어땠어요?
네. 어, 약간 너무 재밌었고요. 풍경이 진짜 예뻤어요.
이 안동의 밤을 즐겼는데 어땠어요?
네네. 다 딱 보시면 아시지 않나요? 딱, 딱 이쁘고 운치 좋고 호수 있고 사람들 뭐 이렇게 있고 하니까 재밌게 즐겼던 것 같습니다.
달빛 아래 드넓게 펼쳐진 월영교. 야간 조명과 함께 강물 위로 수놓는 배까지 안동의 밤은 낮보다 더 화려하게 빛을 밝히고 있습니다.
야, 제가 직접 이 문보트를 타보니까요. 아, 정말 이 경치가 끝내줍니다. 막 여러 가지 추억들이 떠오르고, 야, 문보트는 언제 타도 너무 즐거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문보트 타러 꼭 오세요.